네, 반갑습니다. 이번 종목은 SK바이오사이언스입니다. 네, 일단 오늘 같은 경우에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무엇이냐면, 좀 다소 조금 내일장은 조정을 주지 않을까 좀 예상을 조금 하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, 너무나 두 번의 강한 파동에서 개인들의 자금을 묶어버리는 그런 허매수 파동들이 많이 보여졌던 것 같습니다. 허매수라기보다는 그냥 지금 너무 고점에 위치하는 것도 있으면서 오늘 강한 저항대들을 계속해서 방어를 하는 모습들이 계속 연출이 됐던 것 같습니다. 지금 시간에서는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는 한번 좀 간단하게 좀 보자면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간에서 0.3% 상승을 하였지만 내일 같은 경우에 또다시 한번 강한 조정장이 5일선까지는 조금 수렴하는 캔들이 나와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위해선 내일은 거래량이 없는 음봉이 조금 빠져줄 수 있다. 네, 알고 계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주식에서 정말 간단한 패턴이 있죠. 네, 상한가 라인이 빠지지 않는다면 아직까지는 힘이 남아있다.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일은 5일선이 조금 올려두는 상황에서 거기까지만 터치를 해서 상승 마감을 좀 시켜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고요. 그래서 내일 만약에 좋은 음봉이더라도 지지대가 조금 잘 보이는 또는 밑꼬리가 잘 보이는 파동이 이제 캔들이 나온다면 금요일장에 긍정적인 매수세가 나와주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외국인 매도와 기관 매도가 내일도 한 번 더 이어져야 됩니다. 한 번 더 이어지고 나서 그 다음에 외국인 기관 물량이 금요일날 매수가 잡혀야지만 생각했던 것보다는 강한 파동이 나와줄 것입니다. 네, 그거를 좀 기억해 두셨으면 좋을 것 같고, 그래도 이 종목 자체가 지금 계속해서 신고가를 향해주고 있으면서 많은 관심들을 갖고 있는 종목입니다. 그렇지만 바이오라는 점이 있습니다. 아무리 우량주여도 바이오 기업들은 기사가 안 좋은 게 하나라도 나온다면 뭐 임상에 대한 얘기들밖에 없겠죠. 그게 나온다면 강한 하락들도 나올 수 있다. 그것도 다 무조건 알고 계실 겁니다. 백신 3상 실험 중입니다. 3상 자체는 정말 어떻게 보면 1상, 2상은 대부분이 다 되겠지만 3상은 좀 어렵습니다. 어렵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기업이더라도 저는 제 개인적으로 솔직히 됐으면 좋겠지만 그런 준비, 일단 아무래도 우리가 보험이라는 걸 드는 것처럼 주식도 불안전한 상황이 됐을 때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까 미리 알고 가는 게 오히려 본인에게도 손절하는 데 있어서 부담 없이 할 수 있을 것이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종목이 계속해서 상승했던 이유는 단순히 바이오에 대한 지금 심리적인 것과 그 다음에 고점 라인에서의 이탈 없는 상승들이 보였기 때문에 수급 그리고 도지형을 통한 수급 매매 아주 쉽게 이용이 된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미 지금 모든 기사를 통한 네, 선반영이 다 되어 있는 상황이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수급 싸움이다. 이것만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리 좋은 기업이더라도 수급이 있어야지만 상승하는 것처럼, 네, 너무 이제 이런 좋은 기업을 네가 뭔데 이렇게 이 종목을 판단하냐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저도 높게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. 하지만 주식을 어떻게 미래를 다 보면서 예측을 할 수 있겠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알고만 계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고, 만약에 떨어진다면, 그렇게 좋은 기업이면은 떨어진다면 더 좋은 기회다 생각하고 그때 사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 순간에서의 판단이고 저만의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그냥 좋게 편하게 그냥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